안녕하세요. 미카엘택시 미카엘입니다. 드디어 카카오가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. 예전부터 본색을 드러내긴 했지만 완전히 본색을 드러냈습니다. 이제 중개형 택시들 다 죽이는 그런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. 일반 중개형 택시들 콜을 골라 받는다고 사회적 이슈도 되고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욕을 했습니다. 콜을 골라 받는다고 욕을 많이 했죠. 콜 골라 받는 게 죄입니까? 콜을 골라 받으려고 중개형 택시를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는 가맹 택시가 콜을 골라 받게 됐습니다.
미카엘택시 첫대꾸알. 아, 좋아.
부스터 호출은 중개형 택시에서 프로 멤버십에 가입한 택시들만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이 부스터 호출은 내가 가고 싶은 지역을 선택을 하고 거기에 대한 콜카드가 뜨면 부스터 콜이라고 뜨고 빨갛게 하트로 뜨면서 부각되게 다른 콜들과는 부각되게 콜이 뜹니다. 그래서 좀 다른 콜들과 비교될 수 있게 좀 더 쉽게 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콜이었죠. 미카엘택시.
힘차게 응원할게요.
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중개형 택시들이 콜을 너무 골라받기 때문에 가맹 택시들이 똥콜을 처리한다. 그래서 가맹 택시는 똥콜 처리반이다. 이렇게 말씀들을 하셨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이 똥콜 처리반이 중개형 택시가 되어 가는 것입니다. 카카오 티블루 기능 강화 내용입니다. 그동안 중개콜 프로 멤버십에서만 유료로 사용하던 목적지 부스터 기능이 금주 중 티블루에 도입이 됩니다. 기사 앱 공지 이후 앱데이트가 순차적으로 배포될 예정입니다. 기사 앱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 시 목적지 부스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라고 하는 이런 공지가 떴습니다. 이 기능은 똑같아요. 우리 중개형 택시의 목적지 부스터가 똑같습니다. 기사 앱에서 선호 목적지를 설정하여 해당 지역으로 가는 콜의 배차 확률을 높이고 수시로 목적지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예전 같은 경우는 퇴근콜이라고 해서 뭐 하루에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됐었거든요. 그러다가 1일 2회로 퇴근 운행이 됐었죠. 근데 현재는 이제 앞으로는 퇴근 운행 같은 경우 정확하게 나는 어디를 가겠다라는 건, 이 퇴근 운행은 하루에 두 번을 사용할 수가 있고, 이 목적지 부스터는 제한 없이, 횟수와 제한 없이 계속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결국은 중개형 택시, 이 중개형 택시, 카카오의 중개형 택시는요, 가맹 택시가 소화를 하지 못하는, 소화하지를 못하는 그런 콜들을 중개형 택시들이 처리해주는 사실상 그러한 콜 시스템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앞으로는 이런 중요한 콜들, 그런 콜들은 이제 가맹 택시가 다 가져가게 되어지고요. 중개형 택시는 이제 정말로 그야말로 똥콜 처리반이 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. 콜 골라받기가 이제는 불가능해지는 것이고요. 카카오콜에 콜 몰아주기, 불공정 배차, 이런 논란이 계속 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맹 택시에게 특혜를 주어서 중개형 택시에게 불이익을 주는 이러한 정책을 계속 펼치는 이유는 물론 카카오가 돈을 벌기 위해서죠. 당연히 뭐 카카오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떠한 행동을 해도 된다는 그런 것은 안 된다고 봅니다. 이것은 독과점 영업이기 때문입니다. 지금 독과점으로 인해서 많은 택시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희들은 중개형 택시들, 너희들 그게 불만이면 가맹해라, 이런 뜻이겠죠. 차라리 카카오 측에서 이 중개형 택시를 아예 포기하는 건 어떻습니까? 아예 그냥 중개형 택시를 다 포기하고 아예 가맹 사업으로 들어선다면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? 차라리 중개형 택시를 없애요. 없애고 가맹 택시 위주로 가십시오. 그러면은 불공정 배차, 뭐 콜 몰아주기 이런 것도 없었습니까? 왜? 그냥 우리가 콜 주고 우리가 받는다는데. 이 중개형 택시를 없애는 게 정답일 것입니다. 그래야 욕먹지도 않는 것이고요. 이상 미카엘택시 미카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진아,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내가 이제부터 이우진의 개야.
누구인가? 지금 누가 그 소리를 내었어?
개. 저 살랑살랑 살랑살랑.
니 복수고 오바나.